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일간 차트에서 달러엔 통화쌍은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등을 통해 20일 이동 평균선에 진입하려고 하지만 아직은 상승 동력을 더 축적해야 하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달러 엔의 변동폭이 커졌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른 것으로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엔화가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달러엔은 아직 상승보다는 하락 쪽 에너지를 더 많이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하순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 통과에 실패한 달러엔은 아직까지 뚜렷한 반등 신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지지선들의 신뢰도를 시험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달러엔이 있는 147엔대는 지난해 초와 지난 여름에 지지대와 저항대로 작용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지선으로의 역할을 해주지 못한다면 달러엔은 전날 최저치인 143엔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엔화에 대한 수요가 계속 높아진다면 140엔대에서 달러엔의 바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달러엔은 대추세를 형성하기보다는 140엔과 150엔 사이를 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4시간 차트에서 달러엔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에 힘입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148.40대에 이는 4시간 차트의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은 뛰어넘지 못하고 뒤로 물러났습니다. 다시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 통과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이곳을 통과하더라도 달러 엔이 단기적인 상승세를 형성할 것으로 판단하기엔 성급한 면이 있습니다. 121선 위 149엔의 저항선이 형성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저항선을 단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상승 동력을 확인하고 다시 동력 축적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달러엔은 매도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겠고 달러엔이 144엔 중반까지 내려갔을 때 이곳이 지지대로 얼마나 강력한지를 확인한 다음 추가 하락 여부를 따져봐야겠습니다. 달러엔의 하락은 엔화 가치의 상승을 의미합니다. 안전자산인 엔화의 수요가 얼마나 많을지는 차트보다는 경기 흐름을 살펴봐야 하고 직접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와 무역 정책에 촉각을 기울여야 합니다. 달러에 대해선 금리 인하, 엔화에 대해선 금리 인상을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만큼 이런 모습들이 차트에 어떻게 반영될지 주의 깊게 살펴야겠습니다. 이번 달 9일부터 발효되기로 한 상호관세가 90일 연기됐습니다. 며칠 전 백악관이 상호관세 발효를 90일간 유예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일부 보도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부인했지만 글로벌 증시 폭락이 이어지면서 관세 발효가 90일 유예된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대해선 중국의 보복 관세에 대한 대응으로 관세를 125%로 올렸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로 101대까지 내려갔던 달러 인덱스는 상호관세 유예 발표로 103대로 올라섰습니다. 달러엔 통화쌍은 안전 선호 심리에 143.99엔까지 내려갔지만 트럼프의 발표 이후 반등했습니다. 뉴욕 증시도 폭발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2001년 이후 하루 기준 최대 상승폭이자 역대 두 번째 상승률인 12% 상승을 기록했고 S&P 500 지수도 9.52% 급등한 5,456.95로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 30산업 평균 지수도 7.87% 오른 40,608.45를 기록하며 4만선을 회복했습니다. 거래량도 관련 통계 집계 이후 최대를 기록했는데 미 CNBC는 이날 하루 동안 300억 주가 거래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관세 유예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도 시장을 무시하진 못한다는 점을 보여준 것이라고 투자자들은 보고 묻지마 매수로 이어졌다는 풀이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상호관세 90일 유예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조차 시장 침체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확신을 시장에 심어줬다고 평가했습니다. 상호관세 부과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일 전 세계 국가에 10% 보편 관세를 부과해 유예 기간 동안 무역 상대국들에게 기본 관세 10%를 부과하지만 중국에 대해선 유예 조치 없이 관세를 125%로 인상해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부과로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65%, 올해 미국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 1%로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으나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유예 발표로 비관적인 전망 발표 30분 뒤 경기 침체 가능성은 45%, GDP 성장률 전망치는 0.5%로 수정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관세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90일 유예로 시장의 최대 걸림돌은 확실하게 제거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 발효를 연기했지만 중국에 대해선 오히려 관세를 125%로 올려 미중 간 무역 전쟁은 더 심해질 위험이 커졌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상호 관세 발표에 보복 관세를 발표했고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한 관세를 125%로 높인 상황입니다. 중국 당국은 위안화 약세 용인과 증시 안정화 조치 등을 통해 시장을 지원하고 미국과의 장기전에 대비하겠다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안정화를 위한 대출을 조기 집행하고 경기 부양책을 조기 집행하는 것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미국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서 채권 가격이 연이어 하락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높아지면서 일부 투자자들이 현금 확보를 위해 미국 국채를 처분해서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8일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글로벌 국채 벤치마크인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전거래일보다 0.11%포인트 오른 4.3%였습니다. 전날 0.21%포인트 상승에 이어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국채 수익률 상승은 국채 가격 하락을 의미합니다. 이날 미국 재무부가 실시한 580억 달러 규모의 3년 만기 국채 경매도 2023년 이래 가장 약한 수요를 기록했습니다. 위험 회피 심리가 커지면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 대신 안전 자산으로 분류되는 채권으로 수요가 몰리기 마련입니다. 최근 뉴욕 증시의 폭락세에도 불구하고 안전 자산인 미국 국채 수요가 늘지 않은 것은 이례적이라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이를 놓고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기준금리를 서둘러 인하하지 않을 것이란 전망으로 국채금리도 하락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분석과 시장에서 미국 자산 비율을 줄이면서 채권도 현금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등 외국 중앙은행들이 달러 자산을 매도하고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국채 가격 하락, 즉 국채 수익률 상승은 정부 부채를 줄이려는 트럼프 행정부에는 달갑지 않은 현상입니다. 높은 국채 수익률은 미국 정부의 이자 부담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수차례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을 떨어뜨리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기준금리 인하 압박도 국채 수익률을 낮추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발표 이후 약 0.1%포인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유예 발표 직전 상호 관세가 발효되자 장기 미국채에서도 매도가 발생해 채권 금리가 순식간에 급등했습니다. 10년물 미국채 금리는 약 13베이시스 포인트 오른 4.4%에 달했고 30년물 국채 금리는 한때 5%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클래리티 FX의 이마르지트 사호타 전무이사는 실제로 외국인 투자자가 채권을 매도하고 있다는 추측이 있다며 이러한 사실이 행정부가 유예를 제안하기에 충분했을지 모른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달러는 더 이상 안전하지 못하다는 위기의식이 커지면서 엔화를 도피처로 여기는 분위기가 커졌다는 소식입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미국 경제 침체 불안감이 커지자 엔화 강세를 전망한 바 있습니다. 높아지는 경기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우려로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시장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연준이 경기 침체 대응에 무게를 두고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위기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으며 오는 6월 조기 금리 인하를 포함해 올해 세 차례 인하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지난달 공개된 점도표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은 올해 기준금리가 두 차례 총 0.5%포인트 인하될 것으로 예상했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을 언급하며 현재의 금리 수준을 유지할 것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준이 6월까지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100%에 다다랐습니다. 연준이 5월과 6월에 0.25%포인트씩 금리를 인하할지 6월에 0.5%포인트 인하할지에 대해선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